과팽윤, 과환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열펌을 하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팽윤이라는 걸 해야 합니다. 팽윤이란 세 겹에서 열네 겹층까지 겹겹이 있는 모표피 큐티클 층을 열고 들어감을 팽윤이라고 해요. 팽윤, 큐티클 문을 열어야 환원제가 콜텍스 내부로 들어가서 시스틴 결합 절단, 환원을 하게 되죠. 팽윤은 어떤 원리로 이루어질까요? 큐티클 문을 열어주는 역할은 알카리 농도로 이루어집니다. 사용하고 있는 약제의 알카리 농도를 꼭 알아야 해요. 그래야 이 약제는 큐티클 문을 얼마나 열어줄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알카리 농도가 없는 약제일 경우에는 가열 팽윤으로 큐티클 층을 열어주게 되고요. 알카리 농도를 꼭 알고 있어야지 내가 사용하는 약제가 가열이 필요한 약제인지 약제만으로 큐티클 문을 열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큐티클 농도가 일에서 십이라고 했을 경우에 알카리 농도 일 점 영은 큐티클을 열어줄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오니 꼭 가열 팽윤을 통해서 큐티클 문을 열어야 하고요. 알카리 농도가 오 이상으로 있는 약제일 경우에는 약제 스스로 어느 정도의 큐티클 문을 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약제이겠죠. 사용하고 있는 약제의 알카리 농도가 몇인지 꼭 확인해보세요. 큐티클 문을 열지 못하면 외부 환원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젖었을 때 컬이 있고 마르면서 컬이 없어지는 경우와 곱슬 매직 유지력 역시 일 주, 이 주가 지나면 다시 부스스 곱슬이 올라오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환원 전에 꼭 큐티클 문을 확실하게 열어주어야지 환원이 가능해요. 다음 시간에는 팽윤 후에 진행해야 하는 환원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게요. 오늘도 예쁜 머리 하세요.